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첫템은 곡궁 먹을게요. 나이스. 선받자는 안 떴고, 뭐 니달리.
먹잇감을 찾아서.
돈이 안 나오면 저거 곡궁 들고 있는 나서스랑 제드 팔구 전부 다 살게요. 행켄치? 이미 애니가 한 마리 있으니까 이거는 무조건 사야 되는 거죠. 애니가 없더라도 살만한데 애니가 있으니까 무조건 사고 연패 행운으로 갈게요. 렙업을 안 해도 될 것 같아. 어차피 다 지니까 애니 한 마리 더 올려갖고 피관리 할게요. 행운 연패를 키워가지고 한 번에 깨 먹은 다음에 역전하는 그런 그림으로 가볼게요. 지금 아이템이 장갑, 곡궁, 칼인데 방향은 많아요. 템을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아.
먹잇감을 찾.
그러니까 행운 연패를 계속 이어가면서 삼 다시 일에 나온 아이템들을 보고 무슨 조합으로 깰지 그때 가서 판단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자를 볼게요. 어차피 연패해야 되니까. 카타리나 어차피 이자는 안 되고,
설마 두려운 건가?
그래서 애들 조금 보면서 어? 여기는 이길만도 하고 여기? 아니야, 못 이겨, 못 이겨. 어, 못 이겨. 어? 아니 아까 전에 좀 셌던 행운인데 그 사이 템 다 빼버렸네? 근데 괜찮아요. 아직 지금부터 다시 계속 지면 돼. 아직 이 다시 사밖에 안 됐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다시 연패할게요. 벨트 먹고 지크를 하나 만들어준다. 그리고 케일 쪽으로 깨는 게 저는 가장 좋더라고요. 고연포 만들고 지크 만들고 해가지고 그쪽 계열로 깨는 게 편하더라고요. 미래도 밝고. 이 연패 했는데 행운 보상이 어떻게 나올지 조금 궁금하네요. 한번 볼게요. 십육 원에서 딱 십 원 나왔네요. 십육 원에서 딱 십 원 나왔어. 이것도 오히려 not bad. 십 원을 먹고 가니까 이제부터 연패 다시 타면서 삼십 원 이자까지 먹으면서 다시 가볼게요. 이 싸움꾼 올리고 쉬바나한테 일단은 벨트만 주고 템을 약간 아껴볼게요. 카타리나로 깰 수도 있어. 지크를 만들면 카타리나로 못 깨기 때문에 왼쪽 두 마리 날리고 이자 보고 여기까지 졌고 룰루 팔고 이자까지 받고 오십 원 이자 좋아요. 누누 팔고 렙업 할게요.
마오카이, 카타리나. 아이템이 중요한데 여기서 카타리나는 못해요. 카타리나로 못 깨요, 이건 물론. 그러면은 지크 받고 정손 만들고 초밥에서 곡궁을 먹어오면서 고연포 정손으로 깬단 마인드를 가지고 템을 다 넣을게요. 어차피 못 이기니까. 한 마리만 잡는단 마인드로. 한 마리 잡았어요. Not bad. 탐켄치는 사둘게요. 이따가 선바 탐켄치를 팔면서 칠 렙 reroll을 돌려서 선바자를 차, 다시 찾을 거라서 그냥 제드라도 하나 올려서 구석에 있는 뭐 딜러 한 마리라도 자른단 마인드. 괜찮아요. 행운이니까 피 낮아도 돼. 어, 행운이라서. 아직 풀피예요. 브라움 노틸. 약간의 선봉대에 올려놓을게요. 오케이. 오연패. 오케이. 탐켄치 이성 붙여주고 아직 오연패 행운인데 레벨업만 해주고 선바 탐켄치 팔고. 오케이. 한두 번만 돌려볼게요. 카타리나.
설마.
오연패 행운이라 세지면 안 돼요. 오히려 최소 육 연패는 먹어야 돼. 근데 사실 이겨도 될 것 같긴 해. 어, 좀 쫄리는데요. 예. 다음 턴에 조금 써서 최대한 깨는 쪽으로 해볼게요. 애니
모험은 계속된다.
카타리나 일단 붙여. 파이크, 세주아니,
브레슬이 오늘 배가
쉬바나.
힘이 차오르.
용까지 일단 받고. 아, 저 밑에 있는 쉬바나를 갈아주면서 했어야 되는데 그래도 이겼어요. 이길만 해요. 이긴 것 같아. 창고 다 정리해주고 이자 보면서 이제 덱 정하면 될 것 같아. 아마 케일 쪽으로 가고 싶어요. 케일. 나이스. 행운 큰거. 뭐야, 돈만 주네? 육, 육 연패. 돈만 왕창 주고 니코 두 장. 그래도 베이스가 약한 게 아니라서 이러면은 팔 렙 reroll 하면 되겠다. 확실한 거에 니코 두 장 박으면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사선봉 하기에도 시너지가 너무 애매하네. 그냥 이대로 가서 다음 턴에 조질게요. 아이템은 뭐 쉬바나한테 다 주고 일단 다음 턴에 팔 거니까. 이자 보고 쉬바나 팔고 reroll 할게요. 니코 두 장 있으니까 이제 이제부터 한 번도 안 질 수 있어.
아트, 오른, 사미라.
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내 한계를 시험하겠다고? 감히?
사미라로 가면 되겠다. 지크 파이크, 고연포 정손 사미라. 그리고 지금 아이템이 지팡이 지팡이 장갑 벨트인데 곡궁 먹어와서 라이 사미라까지 주면 될 것 같아요. 나이스. 오케이, 이대로 가면 돼요. 선받자가 없긴 한데 페어가 너무 많은데 좀 돌릴게요. 어, 트린다미어. 일단 이 시너지를 유지하면서 파이크만 살짝 빼고 트린다미어 올리고 사학살자인 상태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요즘 사선봉이 너무 좋아서 육학살보다는 일단 사선봉으로 갈게요. 사미라 돌아주고, 트타는 뭐 중요하지 않으니까 팔구 이자 볼게요. 이거 페어 애들이 조금 비싼 애들이라 풀어주면 좋은데 올라프 먹으면 이성이긴 한데 노템이니까 일단은 곡궁을 먹을게요. Reroll 돌려서 저거 아트세즈만 풀리면 진짜 바로 구렙 갈 수 있는데 오른 유물도 재테크하고 있으니까 상황 좋아요. 아, 오케이, 아트. 사미라 위치만 바꿔줄게요. 아웃을 피했고. 좋아요. 브라운 페어. 페어 대장. 계속해서 돌려볼게요. 사 코스트 페어라 하나라도 더 붙이고 싶긴 해. 페어가 세 장이라. 페어 네 장. 배치만 왔다리 갔다리 해주고. 사미라 고연포 되게 좋다. 좋아요. 유물. 정령의 형상. 개 좋아요. 트린이나 아트록스 주면 되는데 트린은 자체 피흡이 있어서 아트록스 줄게요. 이러면 아이템은 지크 데캡. 모렐 총검이 더 이뻐 보이긴 한데 근데 지크가 더 좋겠다. 어, 지크가 좋겠다. 트린도 있고 사미라도 있고 올라프도 있고 세 마리가 다 세지니까 일단 reroll.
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왼쪽 애들 이성만 안 뜨네. 페어가 너무 안 풀린다. 지크에다가 아트록스한테 데캡에 정령의 형상까지 줄게요.
이렇게 일성인 채로 구렙 가는 것보다 지금 중요한 애들 이성 붙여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살짝 육학살자 각을 볼게요. 배치만 반대편으로 옮겨주고 오른쪽에 솔이 있었어서 케일한테 사미라가 약간 사고당하면 죽을 수도 있어요. 와, 이거 이성 사미라였으면은, 아니 이성 케일이었으면 졌을 수도 있겠다. 선봉대 먹으면 구렙 찍고 바로 육학살 사선봉 되긴 하는데 선봉대 먹을게요. 이러면은 세주아니 빼자. 가장 세지는 거는 세, 오른 빼고선 세주 이성 찍고 하는 건데, 오른 유물 좀 더 먹고 세주아니 빼고 구렙 찍고 육학살 사선봉 하면 되겠다. 트린 선봉 렙업 할게요. 유물 먹고 징수의 총 렙업 할 돈이 딱 되니까 세주아니 팔고 육학살자 사선봉대. 이제는 할 거 없어요. 이성만 다 찍어주면 돼. 사미라 궁. 아, 근데 한 방에 찍히네. 십사? 좆됐는데? 이거 한 대 맞으면 가는데? 다리우스 뭐야 저거. 이따가 다리우스 만날 쯤에는 저격 배치해야겠다. 배치 한번 쓱 봐주면서 솔 왼쪽. 솔 왼쪽이니까 우리 애들은 왼쪽에. 어, 블리츠 그랩을 사미라가 피하네? 고연포라서 피한 것 같아 이거. 스킬 써가지고. 판정 좋네요. 사미라 판정. 판정 미쳤고. 모렐로 오 페어. <laughs> 아까부터 계속 삼 페어, 사 페어, 오 페어를 계속 유지하네. 파이크 좀 떠줘. 브라움. 브라움 드디어 붙네. 배치 봐주면서 일단은 왼쪽으로 갈게요. 솔만 피할게. 아트가 차이면 안 되긴 하는데 빨리 잡아. 나이스. 사미라 케일한테 죽나요? 나이스. 이겼다. 보냈구요. 좋아요. 오른 붙여주면서 유물 나오는 턴이잖아. 오케이. 칠흑의 양날도끼. 파이크 아니면 오른? 파이크. 배치를 보았을 때 이거는 다리우스를 저격 배치해줄게요. 다리우스 밑에 사미라를 두면 선 타겟으로 다리우스 먼저 때리거든요. 지구 끝까지 타겟을 쫓아가기 때문에 다리우스 먼저 잡았고 사미라 궁. 나이스. 오케이.
올라프야 좀 붙어봐. 붙을 때 됐잖아. 안 나오네요. 일 대일인데 배치를 이렇게 반대편으로 도망가주고. 요네궁 다였네. 사미라 궁. 그렇지. 존냐 요네. 나이스. 죽었나? 피오. 한 턴 더. 아이템은 일단 상대 걸 견제 먼저 생각해주고, 견제할 게 없어요. 딱히. 그냥 솔라리 먹을게요. 올라프 드디어 붙었다. 다리우스까지 한 번 더. 오케이, 다리우스까지. 일단 다 붙였어요. 배치를 또 반대로 도망갈게요. 솔라리 올라프. 아트궁. 사미라 깡총거리다 요네궁 맞긴 했는디. 사미라 궁. 나이스. 시원하다. 오케이, 좋아요. Good good. 지지. 재밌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